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다 펴셨으면 우리 함께 똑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5절에서 26절까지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일부 여기인데 나오셔서 찬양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453장에.
예? 300?
453.
예수 알기 원하네. 죽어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한번 태어났던 생명이 죽어 없어진다는 것은 허무한 일일 것입니다. 사람이 한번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은 다 갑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가 어떤 이는 너무 짧게 인생을 살다가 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제 목숨대로 생명을 다하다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한번 왔다 가는 것은 슬픈 일이요, 허무하기 그지없는 이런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죽어도 사는 생명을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 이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잘 말해주고 있지만은 우리가 마르다, 또 마리아, 나사로 이 삼남매의 그 가난하게 살았던 그 모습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삼남매는 부모 없이 참 가난하게 살면서 너무 힘들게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이 삼남매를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베다니촌에 죽음이 찾아왔을 때 더 이상 살아갈 희망이 없다고 마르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내 오라비를 금방 살려주실 터인데 계시지 아니해서 너무나 슬프고 마음적으로 허무하기 그지없는, 모든 것을 다 손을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에 처해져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죽은 지 오라버니가 나흘 만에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벌써 나흘이 됐으면요, 시신은 썩고 냄새가 납니다. 부패돼서 이렇게 시체가 무덤 속에서 인간적인 면에서는 다시 살아난다는 것, 절대 이것은 유용하지 못한 일이지요.
그러나 예수님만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능력이 있다는 것. 우리 부활의 주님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고 죽은 자를 살려내시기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주님을 우리 믿는 성도들은 더 확신 있게 죽어도 영원히 사는 그 생명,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천국 백성으로서 오늘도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소망이 있어요. 이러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갖고 열심히 우리 모두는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의 그 명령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나흘씩 무덤에 갇히어서 썩고 있는 나사로가 살아나왔습니다. 이 주님의 놀란 역사에 부활의 영광은 살아난 나사로에게도 모든 사람에게도 영광이 되어지며 휘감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기독교는 살아있는 종교요, 생명력 있는 종교요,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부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종교라고 외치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빠의 죽음으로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슬픔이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는 마지막 부활에는 다시 살 줄 아는 마르다의 눈앞에 오라비가 살아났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려냈어요. 이게 생신지 이것이 가짜인지 이렇게 오라버니가 살아난 것을 볼 때에 너무나 마르다는 이런 상황의 광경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일이었지요. 그러나 그것은 현실입니다. 현실입니다. 살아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부활의 신앙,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대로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려냈습니다. 무덤에서 살아나왔습니다. 이 놀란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이어지며 이 놀란 역사가 기적이 나타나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죽어도 사는 생명이란 어떤 생명인가? 오늘 이 저녁에 세 가지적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여기 본문의 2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듯이 인간의 생명은 여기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간의 생사화복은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손에 있습니다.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은 예수님의 손에 있어요. 죽어 마땅할 사람도 다시 살려내시는 분도 예수님의 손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살려고 하는 사람도 주님께서 죽이기도 하시는 분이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로봇이나 인간이 만드는 동상, 그리고 또한 짐승들, 이런 것들은 죽어도 사는 생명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이것은 생명이 없어요. 인간만이 살 수 있는 그 생명을 우리 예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6장 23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랬습니다. 고통과 함께 사는 생명의 부자. 이 부자는요, 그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진 게 세상에 없이 다 남이 부러워할 정도로 없는 게 없이 살아가는 부자였습니다. 이 부자에게도 고통이 따르더라고요. 다 부자만 다가 아니에요. 부자면 부자로서 고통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 부자에게도 고통도 있고 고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보이지 않는 그 마음속에 뭔가 무거운 짐이 그득하게 마음에 채워져 있더라고요. 부자에게도 그런 게 있어요. 이 세상에는 자유함이 없습니다. 영혼의 자유함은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을 받을 때에 영혼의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고, 우리가 가난하여도 부자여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게 되면 자유함을 얻고 우리가 평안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누가복음 16장 22절의 말씀 보니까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랬습니다. 이 축복과 함께 사는 영원한 생명, 누구에게 말한 것이지요? 거지 나사로지요. 세상에서는 비록 거지로서 살아갔지만은 하나님의 나라 가니까 축복과 함께 사는 영원한 생명에 들어갔더라 이거예요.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부자 부러워하지 마세요. 비록 세상에서는 가난하고 거짓스럽게 살지만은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축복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세계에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그래서 거지 나사로가 죽어 천사들에 받들려서 아브라함 품에 안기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모든 거짓스럽게 살아온 것, 이 고난의 힘든 여러 가지를 다 내려놓고서 하나님 나라에서 어떻게 삽니까? 큰 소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얼마 못 되어서 부자도 세상에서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줄 아는데 이 부자도 죽더라고요. 부자도 죽어서 장사되매 이 사람도 이제 음부로 갔다 했어요. 음부. 음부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여기 거지 나사로, 손에 잡힐 듯하게 가깝게 보이는데 성경 말씀 보니까 그 한가운데는 큰 구렁텅이로 인하여서 손이 잡혀질 수도 없고 또 쉽게 넘어갈 수도 없고 넘어가지도 못한다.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가는 길이 달라지는 거예요. 가는 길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연휴지요. 연휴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정말 거룩한 주일도 빼먹고 정말 즐거워서 가족끼리 놀러 가기도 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믿는 사람은 가는 길이 달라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주님 앞에 와서 온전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때 내게 복이 되는 것이지요. 믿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고 세상에 즐거워서 우리가 세상 밖으로 간다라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켜서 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그 소망이 부활에 대한 참된 소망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오늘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 모든 환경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편에서 오늘 죽어도 사는 생명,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라 25절 말씀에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을 때에 얻어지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은 길, 주님 만나기 위해서 항상 가까이 올 때에 주님 만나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영생을 누리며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영생의 축복받은 우리들, 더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은 죽어도 사는 생명이에요. 끝난 게 아닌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넘쳐요. 기쁨이 넘칩니까? 정말 우리는 설렐 수밖에 없어요. 이보다 더 설렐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예수 믿는 구원의 맛이지요. 맛을 알아야지. 맛을 제대로 알아야지. 그 맛을 깊이 음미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값지게 가볍게 우리는 마음속에 주님 모셔서 늘 항상 주님과 더불어 사는 신앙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은 영원히 사는 생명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그렇게 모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도요, 그 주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 가기 위해서 희생하고 순교하고 갖은 고난과 요구를 당하고 모욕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런 속에서 다 승리했습니다. 그들이 그러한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천국을 바라봤기 때문에 생명을 내던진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도 그들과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영원의 생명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것을 꼭 생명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열심을 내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활을 믿는 생명이라. 여기 보니까 25절에 내가 산 것 같이 너희도 살리라. 내가 산 것 같이 너희도 살리라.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사셨잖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으면 우리도 죽지 않고 산다 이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생명력 있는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믿어지면 부활의 주님을 더욱더 확실히 믿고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절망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어떤 고난과 어려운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열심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승리의 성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부활을 믿는 생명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나의 부활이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영원한 구원자인 것을 깨닫고 더 주님을 확실하게 믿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사로의 부활을 믿는 생명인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습니다. 영원히 사는 생명의 세계로 옮겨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놀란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우리 모두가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인성의 과부 독자 아들의 부활을 믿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에 누가복음 7장 11절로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에 도달했습니다. 나인이라는 성에 예수님께서 다 성에 들어서면서 멈췄습니다. 그때 이 성문 가까이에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한 어머니의 독자여 그 어머니의 과부라. 주께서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안심하게 예수님께서 죽은 아들의 그 어머니를 위로합니다. 울지 말라. 마음을 위로하십니다. 예수님도 안타까웠습니다. 안 됐다. 예수님 마음에 생각이 든 것입니다. 감동이 된 것이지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관을 메고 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멈추게 하고 그 관에다가 예수님께서 손을 얹으셨습니다. 손을 대시면서 맹자들이 선 가운데 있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할 때 죽었던 그 청년이 살아나게 된 줄 믿습니다. 이 엄청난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그 순간에 아들 잃었던 그 어머니의 그 마음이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방금 전만 해도 슬퍼서 울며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갈까? 나 홀로 어떻게 살아갈까? 이 젊은 아들을 앞세웠는데 예수님이 그 아들을 살려내니 뜻밖의 그 영광이 그 어머니로 인하여 아들과 더불어서 나타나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 나인성의 그 주변 사람들이 다 놀라워했습니다. 어찌 이런 일이 있을까? 예수님은 사람을 살려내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그 주님은 유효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창조의 주관자가 되시며 지금도 새롭게 모든 것을 만들어내시는 분이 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확실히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어도 사는 생명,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날마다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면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마음에 감동만 되면요, 큰 역사가 나타납니다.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부르짖는 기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 충만한 바람, 은혜 역사 나타날 수 있는 우리의 그 믿음직한 믿음의 간구함이 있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는, 주님의 부활을 믿는 성도는 죽어도 사는 생명으로 영원한 삶을 주님과 함께 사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사는 생명이 되어야 된다 이거지. 항상 늘 어떠한 순간순간이라도 주님을 잊지 마시고 주님의 나와 항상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녹과 같이 동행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시고 지켜주시니까 죽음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 살아 올라갔습니다. 엘리야도 죽지 않고 살아서 주님 나라 올라갔습니다. 예수님도 이것은 사람들이 너무 못 믿어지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엄청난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당신이 죽기까지 십자가에 매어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되셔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 40여 동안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계시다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더 확실하게 믿으라고 그걸 보여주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고 있어요. 믿지 않는 것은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는 그 사람들은 입으로 말할 수 없겠지요. 기회를 주었건만 기회는 항상 오는 게 아닙니다.
기회는 항상 오는 게 아니에요. 내게 기회가 왔을 때에 그 기회를 성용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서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신앙생활도 그 순간에 딱 잡아야 돼요. 그 순간을 놓치게 되면요, 성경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에 1절로 11절 말씀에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기름 다 준비하지 못하여 나중에 슬피 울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아무리 애원을 하여도 주님께서 문 열어주지 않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깨어있는 자만이, 기도하는 자만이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 나라 천국에 들려 올림을 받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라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성도로서 만만 준비하여 이 남은 우리가 한 주간도 살아갈 때 기쁨으로 복되게 승리하고 하나님의 귀한 영광 올려드리는 축복의 은혜로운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통하여 새벽 시간, 낮 시간, 저녁 찬양 예배까지 하나님이 함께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죽어도 사는 생명, 우리에게 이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날마다 주님 나라 소망 바라보고 때로는 고난과 핍박과 환난과 풍파와 어려운 일들이 많이 부대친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항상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하늘나라의 부활의 소망 갖고 신실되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룰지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